안녕하세요. 정쌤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말레이시아 대학과 세계 큐에스 랭킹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큐에스 세계대학 랭킹에 말레이시아 사립대학교 일 위로 올라와 있는 테일러스 대학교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특히 테일러스 대학교의 경영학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. 자, 자, 앞에 내용을 보시면요. 이천이십삼 년 큐에스 세계대학 랭킹에서 이백팔십사 위를 차지했고요. 아시아 대학에서는 사십구 위를 차지했습니다. 테일러스 대학교 하면 사실은 가장 유명한 게 호텔 경영학과예요. 이 호텔 경영학 부문에서는 세계 랭킹 십칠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. Southeast Asia에서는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. 아시아 대학 중에서 온라인 러닝 부분에서 파이브 스타를 받은 대학인데요. 이번에 제가 코로나를 좀 장기간 겪으면서 일을 해보니까 온라인 시스템이 가장 잘 되어 있었던 곳 중에 하나가 이 테일러스 대학교이더라고요. 말레이시아 대학교, 이 테일러스 대학교의 경영학부 랭킹을 좀 한번 살펴볼게요. 비즈니스 경영학부인데요. 에서는 Southeast Asian Private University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Business Management Study는요, 세계 대학의 백 위 안에 들었다고 하는데요. 이 출처는 큐에스 세계대학 랭킹 사이트에서 제가 캡처를 해왔습니다. 어, 경영학 아시아 대학에서 구십일 위를 차지했고요. 보시면 구십일 위에 성균관대학교가 올라와 있고 구십 위에 University of Malaysia, 말레이시아 그 말라야 국립대학교가 올라와 있는 걸 볼 수 있네요. 이 말레이시아 테일러스 대학교의 랭킹 트렌드 변화를 보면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이천이십삼 년이 이렇게 크게 성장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 경영학부의 글로벌 랭킹에서도요, 역시 구십일 위를 차지를 했고요. 또 말레이 대학교가 구십 위, 그리고 호주 퀸즐랜드 대학교 세계 사십 위권 대학이 팔십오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테일러스 대학교의 경영학부의 세부 전공들을 좀 알려드려 볼 건데요. 화면에 보이시는 이 전공들은 어, 예비대학 과정, 파운데이션 과정을 빼고 그 다음에 전문학사, diploma 과정을 빼고 어, 온전히 그 degree, 대학 과정만을 제가 올려놨습니다. 어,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비즈니스 학과와 그 다음에 International Business and Marketing, 국제경영 마케팅 학과에 대한 이 두 개의 학과를 정리해 드려 볼게요. 이 테일러스 대학교의 전공들을 보면 뒤에 에이치오엔에스라고 하는 게 이제 다 써져 있죠. 어, 이게 Honors 프로그램인데요. 한국에서는 이 Honors 하기가 조금은 낯설 거예요. 한국은 미국과 같이 대학교가 사 년제로 이제 진행이 되죠. 그러면 이 사 년이 지나면 바로 대학원을 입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말레이시아는 영국과 학제가 이제 같이 대학이 삼 년제인데요. 어, 어떤 경우에는 삼 년을 하고 나서 일 년을 더 하고 나서 대학원을 들어갈 수가 있고요. 이렇게 honors 프로그램 경우에는 삼 년을 하고 대학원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어, 사실 테일러스 대학교뿐만 아니라 말레이시아에 있는 사립대학교들은 보통 이 honors를 다 알고 있어요. 아닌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꼭 어, 선택하실 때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, Bachelor of Business 프로그램입니다. 그냥 딱 설명하기 쉽게 제가 경영학과라고 해볼게요. 이 경영학과라고 하는 전공을 이제 선택하셔서 들어가시면 세부 전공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 전공은요, 말레이시아에서 졸업할 경우에는 테일러스 대학교 졸업장만 취득을 합니다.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호주나 영국 대학교로 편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때 호주 퀸즐랜드 University of Technology, 이제 이 퀸즐랜드 공과대학교에 있는 경영학 계열로 편입을 할 경우에는 호주 졸업장과 말레이시아 테일러스 졸업장을 두 개 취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것도 기억하시면 좋겠죠? 그리고 말레이시아에서 졸업할 경우 인턴십의 기회가 제공됩니다. 두 번째는 International Business and Marketing, 우리 설명하기 쉽게 국제경영 마케팅학과라고 제가 이름을 정해볼게요. 이 전공은요, 말레이시아에서 졸업할 경우 말레이시아와 호주 대학교, 우리 호주 퀸즐랜드 공과대학교 또는 영국의 University of Western Bristol 이 대학교의 졸업장을 같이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것은 말레이시아 테일러스 대학교와 이 호주 영국 대학교가 협약을 맺어서 우리 커리큘럼을 반반 이렇게 너네 거랑 우리 거 운영하자 이렇게 협약을 맺어서 생긴 dual degree 프로그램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. 이 전공은요, 영국 대학교로는 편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. 호주 대학교로만 편입을 할 수 있고요. 대신 우리 아까 어, 퀸즐랜드 공과대학교로 편입을 할 경우에는 두 개의 졸업장을 동시 취득할 수 있었잖아요. 역시 국제경영 마케팅 학과로 들어오셔도 그 프로그램은 가능합니다. 인턴십의 경우는요, 말레이시아에서 졸업할 경우 이 인턴십 프로그램이 이 학교 커리큘럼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개월 인턴십을 반드시 진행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이 인턴십은요, 한국에서 진행을 해도 되고요, 말레이시아에서 진행을 해도 됩니다. 최근 이제 정쌤 영어 유학원을 통해 이 테일러스 대학교 경영학부에 입학한 학생들 중에서 호주 퀸즐랜드 공과대학교로 편입이 확정된 학생들이 생겼고요. 현재 이제 출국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편입을 위해서는요, 어, 학점이 일단은 맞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학교에서 요구하는 아이엘츠 점수 보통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 정도가 있어야 합니다. 저는 말레이시아 대학교 교직원 출신으로 상담부터 비자 수속 그리고 출국 서비스까지 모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유학생들을 위한 가장 중요한 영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어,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이제 비자를 준비를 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고요. 벌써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. 어, 조금 일찍 졸업한 학생들 같은 경우 비자 서류를 이미 낸 친구들도 있고요. 어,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, 이 학년이 있으면서 좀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할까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많이. 어, 이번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코엑스 유학 박람회가 진행이 되는데요. 정쌤 영어 유학원이 참가를 할 예정입니다. 어, 그리고 혹시 지방에 계신 분들은 또 정쌤을 보러 오시기 이제 멀 수 있잖아요. 그래서 하반기에 온라인 유학 설명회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